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네, 다낭과 베트남에는 현재 코로나 확진자 수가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정될 기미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요. 네, 어젯밤 베트남어 수업을 하면서 베트남어 선생님이 구인 광고를 올리는 것을 도와준다라고 해서 옛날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구체적으로 올리지 않았는데 한번 구체적으로 올려보면 연락이 올 거다라고 해서 어제 구인 광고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지원자들이 상당히 많이 연락이 왔고요. 그 중에서 3명의 지원자를 오늘 인터뷰를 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할 수 없었고 세 번째 온 사람이 상당히 한국어를 잘 하더라고요. 또 한국 회사와 일한 경험도 다수가 있고 또 특이한 사항 중에 하나는 한국 은행과 이렇게 일을 했더라고요. 그런데 예절 교육이 한국의 은행 직원들처럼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베트남에서 한국 사람보다 더 예의 바른 사람을 오늘 만나게 되어서 인터뷰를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이 사람을 우리 정직원으로 어떤지를 한번 평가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어 능력만 보게 되면 정직원으로 상당히 적합한 우리 지원자입니다. 그리고 예절은 한국 사람보다 훨씬 더 예절 교육이 <laughs> 잘 돼 있어서 오랜만에 이제 예절 바른 사람을 만나서 상당히 인사하고 할 때 좀 당황스럽기도 했었는데요. 좀 웃기기도 하고 당황스럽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을 한번 보시고 나서 우리 여기 희라는 지원자입니다. 희 지원자가 우리 유튜브 일에 적합한지 아닌지 또 다른 의견들 많이 좀 올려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터뷰 응해줘서 고맙고요.
예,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처음 뵙겠습니다. 한국말 잘하는데요?
아, 제가 한국말 전공 졸업했습니다.
아, 전공했어요. 그러면 대학교는 어디 나왔어요?
네, 다낭외대입니다.
다낭외대. 아, 이름 먼저 말해볼까요? 이름이?
예, 제 이름은 자희입니다.
자희.
예, 베트남 이름 준티 야희.
Full name 어떻게 돼요? Full name 전체가.
아, 네. <laughs> 네, 그럼 희라고 부르면 돼요.
예, 이라고 보면 돼요.
네. 네네. 그러면 희씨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죠?
아, 제 올해는 27살이요.
27살.
네.
아, 그럼 27살 정도면 또 외모도 괜찮고 하니까 결혼했을 것 같은데.
아, 아직입니다.
결혼 안 했어요, 아직?
예, 아직이에요.
왜 결혼 못 했어요? 안 했어요?
아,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네, 안 한 거 맞아요. <laughs> 네.
아직 안 했어요.
네네. 지금 한국어 잘하는 거 보니까 옛날에 이제 한국 사람들 또는 한국 회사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나요?
예, 있습니다.
어디에서?
제가 그 여행사에서 일도 하고 현지 가이드도 했습니다.
네. 가이드도 했어요.
예.
그러면 가이드 자격증도 있겠네요?
아, 예. 예, 있습니다.
어, 아, 그리고, 네.
그리고 제가 우리은행 다낭지점에서도 네, 잠깐 일을 했습니다.
오, 네. 그러면 나 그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여기에 우리 은행에서 근무하면 이게 한국 은행이에요? 아니면 베트남 은행이에요?
아, 한국은행인데 그 법인장님은 다 한국 사람인데, 예, 예.
음. 아, 한국 분들이세요? 네.
근데 직원들이 뭐 대부분 다 베트남 사람이에요.
베트남 사람들이요. 그러면 이것도 궁금해요. 손님들은 한국 손님들이 많아요? 베트남 손님들이 많아요?
그 한국 손님 더 많아요.
한국 손님들이 더 많아요?
네, 네. 그런데 주로는 한국 회사들이 많이 있어요.
아, 한국 회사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네요.
예, 예. 베트남 손님도 있습니다.
아, 베트남 손님들도 오지만 사실은 베트남 손님들은 비엣뱅크나 어디 제일 많이 가죠?
아, 예, 예.
이 베트남에 있는 네, 은행에 많이 가죠, 맞죠?
베트남 은행. 예,
아, 그래. 한국 나도 그럴 것 같아요. 나도 이제 은행 간다 그러면 여기 우리은행도 있지만 우리은행 또 신한은행도 있죠.
예, 예,
이런 데 나도 갈 것 같아요. 한국 사람이 필요하다고 하면.
예.
그리고 이렇게 한국말 잘하는 직원들이 많나요? 가면?
아, 한국말 잘하는 직원도 많지 않습니다. 아, 예.
많이 없어요.
반반이요.
아, 반반 정도 있어요?
예, 그 정도.
반반 정도?
나머지 사람은 다 영어로.
아, 영어 잘하는 사람들.
예, 예.
아, 그러면 또 하나 궁금한 게, 여기 우리나라는 은행에서 근무하면 월급이 좀 높아요. 그런데 여기 베트남도 은행에서 근무하면 이런 월급이 좀 더 높은지도 궁금해요. 은행이라는 직종이 얼마인지 얘기 안 해도 돼요.
음, 예. 대충은 높습니다.
높은 편이에요.
네, 높은
몇 배 되기도 해요. 은행마다 또 다르죠.
네, 맞습니다.
아, 은행마다도 다르고, 네. 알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유튜버 회사예요.
네,
유튜버 회사인데 이렇게 촬영을 계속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건 괜찮아요?
네, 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그러면 이런 경험이 있나요? 혹시 이제 길게는 아니더라도 이제 카메라 앞에 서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이런 적이 있나요?
음, 그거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어요?
예,
아, 그러면 이런 일은 처음 하게 되네요.
예, 맞습니다.
그죠? 네. 아, 그리고 가족은 어떻게 돼요?
제 가족은 지금 광남에 계셔, 예, 부모님이 광남에 계시고 있습니다.
아, 꽝남에. 아, 그러면 고향이 꽝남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대학을 여기 다낭 외대를 나왔고, 아, 그 이후로 다낭에서 계속 근무를 하고 있고, 그러면 여기에는 혼자 살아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제가 사촌이, 예, 사촌 동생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사촌 언니? 아, 아, 사촌 동생도 고향은 꽝남이고, 아, 형제는 어떻게 돼요?
예, 광남이요. 예,
형제 관계. 그러니까,
제가 여동생이 한 명 있어요.
여동생 한 명.
예,
그러면, 집에 딸 둘밖에 없네요?
예, 맞습니다.
딸 둘밖에 없고.
예.
혹시 아버지 무슨 일 하는지 물어봐도 돼요?
우리 부모님은 지금 장사하고 계십니다.
네. 장사하고 계세요?
예, 집에서 장사, 쌀국수 파는 거, 예,
무슨 장사 하시죠? 집에서 무슨? 오, 쌀국수. 쌀국수 파는 장사 하세요?
예,
오, 쌀국수 파시구나. 아, 꽝남에서.
예.
그럼 여기 꽝남까지 가는데 한 어느 정도 걸려요?
2시간 정도 걸려요.
2시간.
예,
2시간. 오토바이 타고 2시간.
예,
그럼 꽝남 왔다 갔다 할 때 오토바이 타고 가요?
예, 맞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가끔은 제가 또 차 타고 가요.
차 타고도 갈 때도 있고.
예, 가끔,
아, 그러면 동생은 여기에 없고 꽝남에 있어요?
어, 꽝나에 일하고 있습니다.
아, 꽝하이에서 일하고 있어요. 꽝하이가 북쪽이에요, 남쪽이에요?
남쪽이요.
더 남쪽이에요.
예, 예, 저는, 예.
호치민 가까이에 있어요? 아, 그런가요? 네. 다낭에서는 그러면 얼마나 오래 살았어요?
제가 13년부터 다낭에 있었어요.
음, 음.
그러면, 8년, 예, 8년 됐습니다.
2013년이니까 한 8년 정도 됐네. 아, 그러면 고등학교 졸업은 꽝남에서 하고, 대학교 때부터 이제 쭉 여기 있었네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그럼 한국어도 이렇게 잘하시니까 한국 사람 친구들도 있어요?
예, 있습니다.
아, 있어요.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다 한국, 예, 한국에 계세요.
돌아갔어요? 한국으로 다 돌아가 버렸어요?
<laughs> 예,
그리고 지금 한국말 잘하는데 한국어 능력 시험, 진짜로.
예, 토비시요.
아, 토픽.
예, 예, 5급입니다.
토픽 몇 급이에요? 5급. 아, 5급 상당히 높은 거잖아요.
<laughs> 근데 실제는 제가 3급 정도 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뭐, 5급 진짜 높은 거. 우리 베트남어 선생님, 내가 베트남어 배우고 있거든요. 그분 지금 상급이에요.
예,
상급인데도 잘하더라고. 그냥 5급이면 엄청 잘하는 거죠. 아닌가요?
아니에요.
<laughs> 엄청 잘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한국 사람들하고 일을 좀 해봤잖아요.
예,
한국 사람들, 내 생각, 네, 나도 한국 사람이지만 한국 사람들이 좀 까다롭지 않아요? 까다롭다는 말 알아요?
알아요.
아, 까다롭지 않아요?
네,
베트남 사람들보다?
예, 맞습니다.
맞죠? 좀 까다롭죠.
예, 예,
특히 이제 뭐 근무 시간 늦으면 안 되죠.
예, 예, 맞습니다.
한국 회사에서도. 아, 딱 맞춰 와야 되고 미리 오든가.
시간 딱 맞아야 되고, 네, 일도 빨리 처리해야 되고, 예, 예,
음. 아, 빨리빨리. 아, 빨리빨리 <laughs> 많이 해야 되죠. 또 실수하게 되면 엄청난 또, 부담도 엄청 되고, 맞죠?
예, 화도 내고,
아, 맞아요. 한국 사람들이 그런 근무 환경에서 많이 해요. 한국에 있게 되면 우리도 늦게 가는 거 지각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지각 엄청나게 이제 신경을 쓰고 또 이제 업무의 정확도나 이런 것들도 엄청 신경을 많이 써요.
예.
그렇지만 유튜버는 괜찮아요. 유튜브는 실수해도 돼요.
예.
아니, 실수 많이 해도 돼요. 왜냐면 여기 내가 다 편집을 다 할 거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그런 데 대한 그거는 크게 없는데 그냥 와서 자유롭게 이렇게 우리 직원들도 있으니까 이제 자유롭게 소통하고 또 내하고도 이렇게 컨텐츠나 이런 거 할 때 좀 의견도 많이 내주고 솔직히 의사소통이 잘 안 돼서 내한테 의견을 제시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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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희시 정도 말을 할 수 있으면 이렇게 이제 의견들이나 이런 것들을 내주면 내가 이렇게 그걸 반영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지금까지는 항상 제 머리에서 나왔어요.
예.
머리가 이게 별로 좋지가 않아. 그런데 항상 내 머리에서 이렇게 뭔가가 나오다 보니까 비슷한 영상들이 계속돼요.
예.
그래서 지금 직원들을 많이 뽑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이제 좀 다양한 이렇게 사람들을 보여주고 싶기도 하지만 또 다양한 영상들을 보여주고 싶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좀 나에게 좀 아이디어나 이렇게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좀 의사소통이 잘 통해야 생각하는 거를 표현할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한국어를 잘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커요.
예.
그리고 질문 있나요? 질문?
지금까지는 아직 질문 없습니다.
질문 없어요?
<laughs> 예.
그러면 유튜버를 우리가 이제 반응을 보고 희씨한테 이제 해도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면 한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해볼게요.
네, 새로운 일이니까 한번 도전 한번 해보는 것도 될 것 같고요.
기회 주시면. 예.
네, 희씨는 지금 정직원 할 수 있는 여건이죠. 지금 다른 일을 하고 있진 않죠.
예. 예.
그리고 집은 어디예요? 여기서 멀어요?
아, 멀지 않습니다. 바로 그 다리 건너편 있어요.
응. 아, 다리 건너 오토바이 타면 한 10분?
예. 예, 예. 그 정도예요. 예, 10분 정도.
10분 정도. 아, 다리 건너 시내에 있네요.
예, 시내.
어떤 거리에 있어요?
아, 아시아 파크 근처에 예.
제법 잘 알아요. 아, 아시안팍 근처에.
예.
아, 거기가 동네가 하이저우인가요?
예, 맞습니다.
하이저우. 하이저우가 원래 거기 시내에서 가장 중심지였죠.
예.
맞죠?
예.
저도 가본 적이 있고, 베트남 친구도 거기 사는 친구가 있어서 몇 번 가봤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유튜버에 이거 올려도 괜찮죠?
예, 괜찮습니다.
인터뷰한 영상?
예.
네네. 감사합니다.
예.
네, 인터뷰하면서 느낀 점인데요. 이 친구가 상당히 예의가 바릅니다. 그리고 자세도 똑바르고요. 그리고 실제로 보게 되면 우리 직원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공감하는 부분인데요. 미모가 상당합니다. 그런데 카메라상으로 이것이 잡히지 않는 거예요. 이게 헤어스타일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이런 부분들 때문인지 우리 모두 안타까워서 이렇게 여러 각도로 비춰보고 있습니다. 이 각도에서 이쁘게 보일까, 저 각도에서 이쁘게 보일까, 이렇게 계속 비춰보고 있습니다.
키도 작은 편이 아니고요. 그리고 비율이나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런데 카메라가 이것을 잡아내지 못하고 있어서 지금 우리 저하고 같이 있는 사람들이 계속 이쪽 저쪽 이렇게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저한테 계속 얘기를 하네요. 어쨌든 이 친구 상당히 저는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한국어 실력은 거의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국적인 예의나 아니면 한국 사람들하고 근무를 해서 약속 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혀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인사성이 이렇게 인사성이 밝은 친구는 또 처음 보네요. 인사를 하는데 그냥 우리는 손 흔들면서 잘 가라고 했는데 이 친구는 계속 이렇게 허리 배꼽 인사를 계속 하더라고요. 어쨌든 오랜만에 괜찮은 지원자를 만나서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직원들도 상당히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제 화면상으로만 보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의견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 많은 다양한 의견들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직원으로 적합한지도 이렇게 올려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